옛날 프로그램 이제 비정상회담의 멤버.
비정상회담 같은 경우는 약간 진지해 보였지만은 사실 저 진지한 사람은 아니에요.
아, 아, 싸우기도 했어요.
멤버끼리?
어, 어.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장사꾼입니다. 아, 오늘의 게스트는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아시는 이제 비정상회담 옛날 프로그램 이제 비정상회담의 멤버 파키스탄 이제 대표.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키스탄에서 온 자히드 후세인이라고 하고요.
예.
예, 여러분들이 아마 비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을 봤을 건데 거기 나오는 비정상인 사람 중에 한 명 있습니다.
네. <laughs>
네네. 오늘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네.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 재밌게 잠깐 얘기를 하고 싶은데 잘 들어주세요.
자히드 씨는 이제 제가 여기 이태원인데 어떻게 만나게 되냐면 처음에 이제 이태원 막 돌아다니다가 이제 몇 번 마주쳤어요. 해가지고 횡단보도에서도 마주치고 내가 이제 유명인이니까 사진 한 번만 좀 찍자고 이렇게 하고 또 두 번째 마주쳤을 때도 또 사진 찍고 하다가 근데 어떻게 얘기하게 됐죠?
네. 그 사진 찍을 때 서로 이제 인사도 하고 하다가 이제 하는 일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아, 이태원에서 한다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약간 대화가 길어졌죠.
예, 예. 아, 맞다, 맞다. 예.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맞다. 예. 이태원 황태자가 될 사람.
<laughs> 이태원 황태자 아니에요. korean seller, 대한 외국인 seller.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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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한국인 seller, 한국인 장사꾼 아니에요.
어. 아, 대한민국장사꾼.
아, 대한민국 장사꾼, 대한 외국인 장사꾼.
아, korean seller.
네, 이런 사람, 이런 사이예요, 우리는.
어, 맞아, 맞아. 그럴 거네. 일단은 이태원에서 이렇게 좀 이제 비즈니스를 이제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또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 타겟으로 해가지고 뭐 이런 푸드 사업도 이렇게 하시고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좀 도와주고 이제 서로 윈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요청을 드렸죠. 유튜브 게스트 한번 해달라고.
<laughs> 같이 이런 유튜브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또 외국 친구들이랑 하면서 한국의 음식 문화 또 전 세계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시고, 그죠?
어, 아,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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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딱딱하게 <laughs> 편안하게 편안하게.
<laughs> 네. 그리고 저도 사실 이제 한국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 한국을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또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도 약간 편하게 살 수 있게끔 도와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응. 어, 맞아, 맞아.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제가 그 한국관광공사 홍보대사를 해요. 지금 하고 있어요.
어, 어, 아, 그래요?
그래서 특히 이슬람 국가의 그 무슬림들이 진짜 한국을 좋아해요.
어, 몰랐네. 아, 예, 어, 어,
근데 이제 아직까지 한국을 모르는 무슬림들이 많고, 또 한국 자체도 사실 이슬람 국가에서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아직 준비가 그렇게 돼 있지 않아 가지고, 저는 이제 이슬람 사람으로서 한국을 사랑하는 이슬람 사람으로서 한국이 어땠으면 더 많은 이슬람 사람들이 한국에 관광 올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정부랑 이제 많이 얘기를 하고 강연도 하고 그쪽에도 많이 활동을 하고 있지만은, 이제 같이 제 SNS 막 이런 걸 통해서 많은 이슬람 국가에 있는 젊은이들한테 한국의 좋은 것들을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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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어, 멋있어.
<laughs> 멋있어요.
멋있어. <laughs> 멋있어.
아, 저는 대표님이 너무 멋있어요.
어. 아, 왜 그래?
그래서 이제 친하게 친하게 지내고.
<laughs> 친하게 친하게. 어.
<laughs> 네.
어, 이제 궁금했던 거 이제 비정상회담.
네.
그 처음에 어떻게 가게 된 거예요?
어, 예. 비정상회담은 사실 재미있는 에피소드였어요.
응, 응.
제가 딱 그때 <laughs> 아리랑에서 Bring It On, Bring It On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 제가 우승을 했어요.
네. 어, 어. 아, 아, 아이랜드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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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8개 국가 중에 파키스탄을 대표하면서 약간 자기 나라 대표하면서 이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제 디베이트하고 발표하는 거예요.
뭐 어떤, 어, 한국말로?
영어로, 영어로.
아, 영어로.
아리랑은 영어로 하죠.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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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아리랑은 영어로 하니까. 그래서 영어로 했는데 거기 제가 파키스탄을 대표하면서 1등 했어요.
응. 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약간 자신감이 생겼는데 제가 KBS 어느 날 갑자기 외계인이라는 코미디 프로그램에 들어갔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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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혹시 알아요? 수다맨?
수다맨?
수다맨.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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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알죠, 알죠, 알죠.
아, 개그맨, 개그맨.
수다맨.
예, 개그 콘서트.
개그맨, 개그맨. 제가 그 컨셉을 잡아가지고 개그 프로그램 들어갔었어.
어. 아, 나 본 거 같은데, 그거.
봤어요?
어. 아, 왜냐면, 저 개그, 막, 개그, 그, 수다맨 막 하면서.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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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하철역 막 외우고 막, 아!
아, 아, 아. 외국인 중에, 아!
<laughs> 그거 나였어요. 약간 슈퍼맨 옷 입고 막.
아, 나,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아, 진짜 그게 완전 저랑 어울리지 않은 약간 였는데, 그래도 저는 뭐, 개그도 하고 싶고, 저도 사실 약간 비정상회담 같은 경우는 약간 진지해 보였지만은, 사실 저 진지한 사람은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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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지한 것 같아.
아, 진지한 사람 아니에요, 진짜.
<laughs> 아, 충분히 진지한 것 같아.
<laughs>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 한번 들어갔는데, 그거를 하다가 갑자기 비정상회담에서 연락이 왔어요.
어. 음. 음.
저 인터뷰하러 갔는데 이제 잘 돼가지고 하게 됐죠. 예, 추천을 받아서 간 거였어요, 그때.
아, 그게 나온 회차가 이제 103회?
그래가지고 103회.
103회부터 나왔죠.
103회부터 나갔어요.
어, 거기 새로 이제 멤버가 확 바뀌면서, 어, 시즌 1 끝나고, 어, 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시즌 1은 아니었고 시즌 1 끝나고 시즌 2 때 제가 처음으로 들어갔고 끝까지 했죠.
어, 그때, 난, 봤는데, 그때 새로운 멤버가 프랑스 형 오헬리 형, 그리고 마크, 미국, 그리고 뭐 알베르토, 월 다시 나오고, 기욤, 기욤 형이에요.
예, 한 거의 2년, 1년 반 이상. 마크, 미국 마크. 알베르토는 그 전에 있었고, 기욤 형 그 전에 있었고, 기욤 형이죠. 알베르토도 형이고.
아, 근데 나 궁금해. 나이가 뭐예요?
나이 38년생이.
어?
38년생.
아, 88.
88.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어, 아, 30살.
젊죠?
30살이네.
32이지, 이제.
아, 32.
네네.
어, 내가 2살 많거든.
<laughs> 형님이시네, 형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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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저는 제가 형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아, 럭키! 아, 인도 아재, 인도 아재.
인도 럭키 형, 예, 인도 형, 그리고 스위스 알렉스, 그리고 독일, 네, 독일 닉, 독일 닉, 그리고, 그 멕시코 크리스티안, 그리고 중국, 왕십리, 네, 이렇게 우리 한, 11명 정도 있었어요, 그때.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그 중립국. 독일 닉. 어. 아, 크리스티안. 왕십린, 왕십린. 어.
그런 친구들이랑 같이 했는데 아주 재미있었죠. 예, 아주 훌륭하고 재미있고 잘하는 잘생긴 똑똑한 친구들 많이 같이 하니까 2년 동안 한 1년 반 이상 저희가 재미있게, 예, 방송을 많이 했죠.
어. 음, 음. 아직도 다들 연락해요?
연락하죠. 자주 만나요.
다들 어떻게 지내는데? 궁금해가지고. 근황 토크.
다들 잘 지내고 있어요. 다들 잘 지내고 있고, <clears throat> 저는 사실 또 그 전에도 시즌 1 때 했던 친구들이랑도 그 전에 친했었고, 사실.
음, 음.
그리고 네팔 수잔, 예, 수잔 지금은 제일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인데, 그 친구도 여기 한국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면서 유학생으로 왔다가 공부를 하면서 이제 방송하게 됐는데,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가끔씩 이런 행사 막 이런 데서 만났고, 또 네팔에 지진 났을 때 그 모금을 하고 있었잖아요.
아, 진짜. 순수한 친구. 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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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나 봤어, 그거. 와, 어.
예, 그때 너무 좀 너무 많이 마음이 아픈데, 그래서 그때 모금을 하고 있을 때 제가 그때 파키스탄 학생연합 회장을 하고 있었어요.
좀 많이 슬퍼하더라고. 응, 응, 응,
그때. 그래서 그때 가서 이제 우리 파키스탄 학생들도 도와주고 네팔 같이 했었는데, 그때 이제 좀 더 친해지고, 그 다음에 방송을 같이 하면서 아주 친해졌는데, 지금은 같은 소속사 다니고 있고 같이 친하게 다니고 있는,
응. 어? 아, 소속사? 아, 연예인 기획사?
네, 같이 다니고 있어요.
아, 아,
그래서 그 네팔 수잔이랑은 제 성격도 아주 맞아요. 왜 그러냐면 둘이 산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아, 아, 맞다.
저는 파키스탄의 북쪽 카라코룸 산 K2, 제2로 높은 산, 예, 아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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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K2, K2, 아, 어, 맞다, 어, 아, 맞다, 맞다. 아, 나 산 가지고 싸우는 거 <laughs> 봤어.
제2의 높은 산인데요.
어, 어, 어.
제1의 높은 산 네팔에 있으니까 우리 형제죠. 네, 산의 형제.
항상 럭키 인도 아재랑 막 싸웠잖아.
<laughs> 럭키 형이랑 럭키 형이랑은 뭐 그냥 재밌게 그렇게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파키스탄이랑 인도 약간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가끔씩 그런 디베이트가 생겼지만은 럭키 형이랑 친하고.
음, 맞아, 맞아.
예.
어, 나도 일본 사람들이랑 친한데 뭐.
네, 그렇죠. 예.
럭키 형님은 아직까지 뭐 참게.
럭키 형은 지금 식당을 하잖아요. 거기 합정역 쪽에서 식당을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네, 인도 식당을 하고 있어요.
아, 진짜? 아, 몰랐네.
럭키 india라고 럭키 식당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 아, 그래요? 아, 나중에 한번 놀러 가야지.
네, 네, 식당을 하고 있어요.
밥 먹으러 가야지.
거기서.
럭키는 이제 홍대 쪽을 먹는 거고, 이제 자이드는 요 이태원을 먹는 거야.
네, 저는 <laughs> 이태원은 이제 시작이죠.
어,
저는 럭키 형 선수고 저는 이제 배우는, 네, 단계죠.
음, 음, 음.
그저 럭키 형 선수지.
음.
오헬령 형은 그때도 강사였는데 지금도 아마 강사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외대에서
외대. 마크 형은 또 회사 다니고 있으니까 투자 회사를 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엄청 바쁘고 가끔씩 만나요.
투자회사 다 바쁘고.
또 이런 뭐 만날 자리가 생겼을 때 우리 줄리안 형 알죠?
어.
벨기에 줄리안 형인데 줄리안 형은 여기 이태원의 카사 코로나라는 술집을 해요.
아, 나 들었어, 들었어.
예, 아주 좋은 네, 술집을 만들었는데 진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거기서 이제 줄리안 형이 항상 만날 자리를 만들어요.
응. 아,
우리 애들 다 같이 만나서 같이 뭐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런 자리를 만들 때마다 이제 우리가 자주 만나는 스타일이에요, 거기서.
음. 이건 번외인데, 그, 심사위원, 위원, 전현무 씨, 유세윤, 성시경 씨, 그분들이랑도 연락해요?
네. 유세윤 형, 성시경. 가끔씩 연락을 해요.
어,
자주는 안 하는데, 근데 현무 형은 진짜 바쁘잖아요.
예. 아, 당연하죠.
예, 현무 형 너무 바빠가지고, 예, 연락을 못 하고 있는데, 성시경 형이랑 유세윤 형이랑 연락을 해요.
<laughs> 아, 당연히. 예.
가끔씩 뭐 좋은 일이 있을 때 서로 뭐 문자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설날이나 추석이나 막 이럴 때도 연락을 하고 막 하는데, 너무 자주는 하진 않지만 그래도, 예, 연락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렇죠. 사람 인생이란 게 원래 삶이란 게 다 바쁘고.
맞아요. 다 바쁘니까 사실 만날 자리 있을 때는 진짜 뭐 좋고 마음 편하고 행복하고 하는데 자꾸 연락을 하는 거는 약간 좀 그렇죠.
아, 나 갑자기 생각나. 아, 그 뭐, 혹시 장위안은 알아요?
예, 장면 알죠, 당연히.
아, 그래요?
장면이 형이랑도 친해요, 저는.
그건 장위안은 뭐예요?
장면이 형도 지금 방송을 하고 있고, 최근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가 중국에서 시작했잖아요.
아, 그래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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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래서 그때 이제 형한테 연락을 하고 가족들이 다 잘 계시는지 연락을 하고 했는데, 그리고 또 우리 파키스탄 친구들이, 전 세계에 있는 파키스탄 친구들이 우한을 응원하려고 여러 나라에서 영상을 만들어서 보냈어요.
응, 어, 응, 응, 응,
보내가지고 그걸 우리가 합쳐서 중국에 이제 장위안 형이 자기 중국 그 웨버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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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 올려가지고 난리 났어요. 사람들이 많이 좋아, 감동받고, 파키스탄 사람들이 응원했다, 우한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아, 아, 아.
그래서 형이 제가 영상을 보내니까 올려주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자리. 타일러, 예, 타일러도 지금 회사를 하고 있고 자기 회사를 설립했어요.
아, 맞아. 영어, 영어.
예, 영어뿐만 아니라 지금은 다른 회사도 하고 그 회사가 있는데 예, 컨설팅, 약간의 컨설팅 회사.
유튜브, 아,
예. 한국 기업들이 외국에, 특히나 중소기업들이 외국에 사업을 하고 싶을 때 힘들잖아요.
예, 예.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도와주는 회사예요. 회사 컨설팅.
내가 타일러 씨랑 에피소드가 있어요.
무슨 에피소드예요?
그러니까 타일러 씨가 유명해지기 전에 그 홍대 쪽에 그 영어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네네네.
이제 막 영어 배우고 싶은 사람, 그러니까 language exchange.
<laughs> 예.
그 당시에 저 직장 생활 했었거든요. 그게 벌써 한 6년 전인가 뭐 하여튼 그런데 저는 이제 매일 회사 마치고 거의 이제 영어 언어 language exchange 하러 막 갔는데 타일러 씨가 딱 계신 거예요.
네네네. 6년 전?
타일러 씨가 한국말 유창하게 하더라고.
네. 아, 예.
<laughs> 그 당시에 나는 뭐지 영어를 쓰고 싶었고 이제 타일러 씨는 한국말 이렇게 하고 싶었고 그때 한 얼굴 몇 번 보고 그냥 <laughs> 그 친해지진 않았어. <laughs> 친해지진 않고 아 그냥 그렇구나 하면서 막 그때 몇 번 딱 보고 유명해질 줄은 몰랐죠.
아, 진짜? 아, 네.
아 저는 예,
열심히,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하죠.
저는 비정상회담 1회부터 거의 뭐 끝까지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난 다 봤는데 다 보다가
오, 네. 네. 제일, 누구를 제일 좋아했어요?
저요?
네.
뭐 거의 뭐 좋아했는데 이제 <laughs> 아 물론 좋아해.
나간다. <laughs>
아 왜냐면 그 일단 딱 보면 사람이 딱 보면 알아. 이 사람이 정말 한국을 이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그게 딱 보이고 저는 약간 이제 좀 뭐랄까 그러니까 독단이를 좀 많이 좋아했어요.
음, 네. 음,
왜냐면 그냥 눈에 보여. 그러니까 딱 타입이 있어.
네.
그러니까 진중하게 이렇게 대화를 계속 이제 지식이 많아가지고 얘기를 하는 그런 스타일과 뭐 좀 이렇게 좀 활발하게 뭐 그런 스타일이 있는데 아 물론 나 그렇게 활발하게 하신 분들도 좋은데 타일러나 뭐 독다이언이나 그 자히드 씨는 보니까 좀 지식이 되게 깊어.
네. 음.
그러니까 아 내가 지식인들 좋아 아니야 내가 지식인들 좋아하거든요.
포장을 잘하고 있어요. 포장. <laughs>
해가지고
좋죠. 예. 예.
그렇게 색깔 비슷한 분들을 제가 좀 좋아하죠. 이제 마크도 그랬고 아
아, 그래요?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재밌었어요. 해가지고 다 봤어.
네, 비정상회담 재미있었어요. 사실 비정상회담 스토리를 제가 이제 비정상회담에 나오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리자면 사실 진짜 좋은 프로그램이었어요.
음, 어 그쵸.
네, 진짜 좋은 프로그램이었고 배울 게 엄청 많고 뭐 시청자분들도 배울 거 많았었지만은 우리 자체도 사실 그거를 위해서 공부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어요.
음, 음, 어 그쵸.
진짜 한 회를 찍을 때 찍는 것만 거의 6시간에서 8시간 걸렸거든요.
음.
한 시간에 프로그램 만드는 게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아 진짜? 몇 시에 시작해요? 몇 시? 몇 시에 시작해요?
일요일마다 하루 종일 저희가 촬영을 했어요.
아, 일요일마다.
네, 거의 9시, 아침 9시쯤에 가고 저녁 5시, 6시.
어,
그러니까 일요일 하루 종일 그냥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어,
그거를 위해서 일주일 내내 PD들도 작가들도 작가, 뭐 사람마다 작가가 이제 assign 돼 있었고, 그래서 작가 두 명이 너무 열심히 이제 같이 얘기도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할지 막 이런 거 다 얘기를 하면서, 왜냐면 저도 사실 파키스탄 사람이지만 저는 파키스탄을 그렇게 아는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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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근데 방송에 나가서 파키스탄을 대표하는데 책임이 있잖아요.
응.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거 팩트 체크까지도 해요, 우리는.
응, 응, 맞아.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공부 엄청 많이 하고 파키스탄에 대한도 많이 배웠고 다른 나라에 대한도 많이 배웠고 엄청 많이 좋은 프로그램이었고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나도 한국 사람인데 한국 역사는 좀 <laughs> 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죠, 그죠, 진짜 예, 예. 잘 모르니까 우리가. 예.
근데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배웠어요, 저는. 예.
싸우기도 했어요. <laughs> 아, 싸우기도 했냐고.
싸우기도 했어요? 아, 우리?
어,
어, 멤버끼리?
어, 어.